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살면서 피할 수 없는 삶의 고통과 역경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 어떤 사람도 고통을 원하지 않지만 고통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가장 큰 가르침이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한 사람이 있습니다. 로마 시대의 위대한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이러한 고통의 본질에 대해 남다른 시선으로 접근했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은 우리를 단련시킨다. 이 명언이 여러분의 마음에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속에서 진정한 힘을 발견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지금부터 그 의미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은 우리를 단련시킨다. 이 명언은 마치 단단한 쇠를 두들겨 강철로 만드는 과정처럼 고통이 우리의 내면을 더욱 강인하고 견고하게 만들어준다는 세네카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스토아 학파의 사상은 삶의 본질을 깊이 탐구하며 외부의 환경이나 사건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태도를 스스로 통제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고통이야말로 그 통제력을 시험하고 강화하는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보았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종류의 고통을 경험합니다. 몸의 병에서 오는 육체적 고통부터 시련, 상실, 실패, 외로움 등 마음을 찢어놓는 정신적 고통까지 다양합니다. 이런 고통 앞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움츠러들고 피하고 싶어하며 때로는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왔을까? 언제쯤 이 고통이 끝날까 하는 물음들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세네카의 이 명언은 이러한 우리의 본능적인 반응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고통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안합니다. 고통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 나은 존재로 만들기 위해 찾아온 단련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근육을 단련하기 위해 고통스러운 훈련을 반복하듯이, 혹은 도공이 흙을 빚어 아름다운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 뜨거운 불길을 견디게 하듯이, 삶의 고통은 우리 영혼과 정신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편안하고 안락한 환경 속에서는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극복할 기회를 얻기 힘듭니다. 하지만 예측 불가능한 역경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나약함을 마주하고 그 안에서 이겨낼 힘을 찾으려 애쓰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스스로의 강점과 잠재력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네카는 고통이 없는 삶은 곧 단련되지 않은 삶이며 그런 삶에서는 진정한 강인함과 지혜를 얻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고통은 구체적으로 우리를 어떻게 단련시키는 것일까요? 이 명언 속에는 단순히 참으라는 메시지를 넘어 고통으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가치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고통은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줍니다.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삶의 본질과 인간관계의 깊이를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무엇이 진정으로 소중한지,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알게 되는 순간이 된다는 것이지요. 세네카는 인간은 고난을 통해 진정한 자아를 발견한다고 말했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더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합니다. 둘째, 고통은 우리의 회복 탄력성을 강화시킵니다. 우리는 고통을 겪고 좌절하는 과정에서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웁니다. 실패와 역경의 반복적인 경험을 통해 우리는 외부 환경에 덜 흔들리고 스스로를 치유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 마치 뿌리가 깊은 나무가 강한 바람에도 쉽게 쓰러지지 않듯이 고통을 통해 단련된 사람은 어떤 시련이 닥쳐도 흔들림 없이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갖게 됩니다. 이런 회복 탄력성은 삶을 살아가는 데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입니다. 셋째, 고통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에는 작은 상처에도 크게 울었지만 나이를 먹어가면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 그 상처들을 견디는 법을 배웁니다. 고통스러운 경험을 통해 우리는 삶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때로는 포기해야 할 것을 포기하는 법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성숙은 단순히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적으로 고통의 의미를 곱씹고 그 안에서 자신을 성찰하며 얻어지는 값진 선물입니다. 이처럼 세네카의 명언은 고통이 우리를 단순한 불행의 구렁텅이에 가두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 현명하고 강인하며 성숙한 존재로 탈바꿈시키는 위대한 스승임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고통이 우리를 단련시킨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막상 현실의 고통이 우리를 덮쳐올 때 그 의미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 고통이 너무 커서 감당하기 힘들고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지 불공평하다고 느끼기 마련입니다. 특히 예기치 못한 질병이나 믿었던 사람에게 받은 배신 또는 경제적인 어려움 앞에서 우리는 쉽게 무너지고 절망에 빠지곤 합니다. 이럴 때 고통이 나를 단련시킨다는 말이 너무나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네카는 이러한 고통을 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 안에서 우리 자신을 재발견하라고 조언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 혹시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훈련은 아닐까요? 모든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있듯이 이 고통은 여러분의 내면을 강화하고 새로운 길을 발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원했던 일에서 좌절했을 때 그 고통은 내가 정말 이 일을 좋아하는가, 혹은 내가 추구했던 가치와 안 맞았던 건 아니었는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이 질문을 통해 전혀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적성과 흥미를 발견하고 더 행복한 길을 찾게 되는 계기로 고통을 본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지금 건강상의 문제로 고통받고 있다면 그 고통은 여러분이 몸을 더 소중히 여기고 돌봐야 한다는 경고이자 생활 습관을 전면적으로 개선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잠시 모든 활동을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통해 이전에 미처 깨닫지 못했던 몸의 소중함을 절실히 느끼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는 고통이 없는 평화로운 순간들도 있지만 고통스러운 경험들은 종종 우리를 가장 크게 성장시킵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이 어떤 고통 속에 있든 이 고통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지 잠시 귀 기울여 보십시오. 고통은 우리를 파괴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숨겨진 힘을 깨우고 더 나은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기 위해 찾아오는 위대한 스승이라는 세네카의 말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주십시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은 우리를 단련시킨다. 결국 이 명언은 우리에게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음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고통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지만 우리가 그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말이지요. 여러분은 이미 수많은 삶의 역경들을 헤쳐나오며 이곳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미 고통을 견디고 극복할 수 있는 놀라운 회복 탄력성과 강인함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고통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고통을 기꺼이 마주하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주려는 메시지에 귀 기울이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고통을 외면하거나 억압하지 말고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십시오. 슬픔, 분노, 좌절 등 어떤 감정이든 자연스럽게 느끼고 흘려보내는 것이 치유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이 고통이 여러분에게 어떤 교훈을 주려 하는지 탐색해 보십시오. 무엇을 배울 수 있고 무엇을 개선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것들에 매달리지 마십시오. 대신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 즉 고통에 대한 자신의 태도와 반응에 집중하십시오. 이 세상의 어떤 고통도 영원히 계속되지 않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치고 천둥이 쳐도 결국 해는 다시 뜨고 하늘은 맑아지듯이 여러분의 고통 또한 언젠가는 끝이 나고 평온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 시간 동안 고통을 통해 단련된 여러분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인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마치 뜨거운 불에 단련된 강철이 더 강해지듯이 여러분의 영혼은 이 고통의 용광로를 거쳐 더욱 빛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 강하며 이 모든 고통을 극복하고 더욱 아름다운 삶을 일구어 나갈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이 힘든 여정을 묵묵히 걸어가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